댄스 영화 음악 주도한 토요일 밤의 열기와 브레이킹. 1977년 공개된 존 바담 감독, 존 트라볼타 주연의 토요일 밤의 열기는 디스코 배경음악을 삽입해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뒤 댄스 영화가 우후죽순으로 만들어지게 하는 견인차 역할을 한다. 하지만 이미 1976년부터 영화가에는 배경음악 비중을 강조한 영화가 흥행 선두를 차지하고 있었다. 빌 콘티 작곡의 Gonna Fly Now가 삽입됐던 로키를 위시해서 데비 분의 You Light Up My Life가 주제곡으로 사용된 You Light Up My Life 등은 빌보드 차트에서 모두 탑을 차지하는 성과를 거두고 있던 것. 존 윌리엄스가 작곡을 담당한 1977년작 스타워즈는 앨범 판매량이 300만 장을 돌파해 사운드 트랙의 100만 장 판매고 시대를 여는 시금석 작품으로 기록된다. 이어 토요일 밤의 열기로 서막을 연 댄스 음악 영화들은 올리비아 뉴튼 존의 그리스를 비롯해 비틀즈 앨범을 바탕으로 제작된 서전트 페퍼스 론리 하트 클럽 밴드, 록 그룹 더 밴드의 해체 공연 실황을 담은 록 다큐멘터리 라스트 왈츠, 미국 FM 방송국 비리를 풍자한 FM 디스코 붐에 편승해 공개된 Thank You God It's Friday 등의 배경음악이 잇따라 팝차트 정상권에 올라 사운드 트랙 풍년 시대를 선언한 것이다. 컨트리 가수 출신으로 연기자로도 주가를 높였던 달리 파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직장에서 일하고 있는 여성들은 상사라는 이유로 성적 추행을 자행하는 플레이보이 부사장을 곤경에 빠뜨린다는 9 to 5에서 동명 타이틀곡 9 to 5를 히트 차트에 진입시킨다. 역시 연기와 가수를 병행한 베티 미들러는 요절한 록 음악계의 여걸 제니스 조플린의 일대기를 다룬 로즈에서 불러준 타이틀곡 로즈로 절정기의 성과를 얻어낸다. 호주 출신의 미녀 여가수 올리비아 뉴튼 존은 제나두에서 전자악기를 통해 신비스런 분위기가 물씬 담겨준 매직 리차드 기어 주연의 아메리칸 지골로에서 록 밴드 블론디가 불러준 Call Me 등이 연이어 빌보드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는 성과를 이룩해 팝 역사상 가장 풍성한 사운드 트랙 시대였음을 입증시킨다. 이어 브레이크 댄스와 영화 음악에 대해 알아보자. 1977년 토요일 밤의 열기가 디스코 붐을 몰고 온 이후 유사한 춤 영화가 대량으로 쏟아진다. 끝없이 지속될 것 같은 디스코 붐이 관객들의 변화된 성향으로 시들해지자 그 후속타로 등장한 춤 형식이 바로 브레이크 댄스이다. 이 춤은 온몸을 이용해 격렬한 춤추기를 요구하는 것이 특징이다. 기성세대에게 반감을 갖고 있었던 대다수 10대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이 춤 스타일은 욕구, 불만의 발산 출구로 받아들여 단시일 내에 급속하게 퍼져나가게 된다.
마이클 잭슨의 히트곡 빌리진 박자에 맞추어 노래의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유연하게 뒷걸음질 치는 장면. 연출은 팝 애호가들에게 브레이크 댄스에 대한 강한 인상을 각인시켜준다. 마치 기계 체조를 하듯 손을 최대한 활용해 머리와 등, 온몸을 자유자재로 움직여 추는 브레이크 댄스는 통상 길거리에 널빤지나 두꺼운 종이를 깔아놓고 춤을 추기 때문에 스트리트 댄스라는 별칭도 듣는다. 브레이크 댄스의 정체를 처음으로 영화화한 작품이 조엘 실버그 감독의 브레이킹이다. 이 영화는 흰색 머리밴드, 간편한 운동복, 손가락이 나오는 장갑 등을 착용하고 머리를 땅바닥에 문지르듯 비비는 동시에 몸통도 함께 움직이며 춤을 추는 브레이크 댄스의 기본 형식을 두루 담아내고 있다. 영화 속에서 흥겨움을 더해준 올리 브라운과 제리 나이트의 듀엣곡 Breaking There Is No Stopping Us는 발표 2주 만에 빌보드 차트 40위권에 진입하는 성과를 거둔다. 이 외 바 케이가 불러준 Freak Show on the Dance Floor, 핫스트릭의 Body Work, 캐롤린 파우네스의 99와 2분의 1, 3비의 Heart of the Beat, 파이어 폭스의 Street People, 더 글로브 테일러와 데이비드 스토르의 Reckless 등이 풍성한 사운드 트랙을 구성한 곡들이다. 이 영화 이전부터 브레이크 댄스는 서서히 그 존재를 드러내기 시작한다. 제니퍼 빌즈의 출세작 플래시댄스에서 그녀가 댄스 면접관들 앞에서 땅바닥을 구르면서 마음껏 자신의 춤 실력을 과시하는 장면은 강한 인상을 남겨주었다. 이후 영화계에서는 브레이킹 2, Beat Street, Body Rock, That's Dancing, Breaking All the Rules 등의 영화가 연이어 공개돼 젊은 층의 혈기를 고취시켜 주었다. 이들 영화 외에도 수많은 가수들이 브레이크 댄스 열기를 조성해 주었다. 톰톰 클럽의 Genius of Love, 허비 행콕의 Rockit, 토마스 돌비의 She Blind Me with Science, 아이린 카라의 Why Me, 샤논의 Let the Music Play, 아이린 카라의 브레이크 댄스 등을 들 수 있다. 1980년대 중반에 등장한 브레이크 댄스는 1970년대의 디스코와 1980년대 후반의 랩, 재즈 댄스 등으로 이어지는 교량 역할을 수행하면서 댄스 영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된다.